신약성경 186페이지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오빌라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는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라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 서서 하늘로 올라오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네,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 가운데 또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부활절 후 두 번째 주일 아침인데요. 부활의 주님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기원하며 오늘 또 말씀 가운데 부활의 주님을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올해 부활주일은 언더우드 선교사와 이 아펜젤러 선교사가 우리 조선 땅에 들어온 지 140년이 된 해입니다. 1884년 겨울 우리 대한민국 땅, 그때는 조선 땅에는 아주 어렵고 혼란스러웠습니다. 김옥균이라는 사람이 한국의 급진개혁파로서 청나라로부터 우리나라를 조금 더 자주적 독립을 위해서 3일 천하를 꿈꾸면서 서구식 근대화를 좀 가져오기 위해서 노력했던 게 갑신년, 그래서 갑신정변으로 일어난 해가 1884년 겨울 12월이었습니다.
조선 땅은 매우 불안하고 혼란스러웠죠. 당시 국제적인 사회에서는 우리나라를 가리켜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소망이 없는 은둔의 땅이다. 그러나 그 황무지이기 때문에 더욱 복음이 필요한 이 땅 가운데 복음이 증거돼야 한다라는 믿음을 가진 미국의 젊은 선교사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조금 전에 말씀드린 언더우드와 아펜젤러였습니다. 거센 풍랑을 헤치고 한 척의 배가 드디어 인천에 있는 제물포항으로 도착했는데요. 그날이 바로 갑신정변이 일어난 후 5개월이 채 안 된 1885년 4월 5일 부활절 오후였습니다. 1885년 4월 부활절에 개신교 선교사들이 이 조선 땅에, 암흑 같던 이 땅에 그들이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미국 북감리교 소속인 이 아펜젤러가 그 당시를 회고하면서 본국에 선교 편지를 보냈는데요. 이렇게 기록을 하였습니다. 우리는 부활절에 이곳에 왔다. 그날 사망의 철장을 부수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조선의 결박을 끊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빛과 자유의 세계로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했다. 라는 짤막한 편지를 본국에 보냈다고 합니다. 먼저 부활을 믿었기에, 그 사실을 알았기에 복음의 일꾼이 된 이 젊은 사역자들이 한국 개신교의 역사를 쓸 수 있도록, 시작할 수 있도록 그들이 이 땅 가운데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은 사도행전의 서두에 해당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부활 이후에 예수님이 이 땅에서 40일 동안 보내면서 제자들에게 당부하고 가르치신 내용이 오늘 저희가 읽었던 본문입니다. 참 성경에는 이 40일이라는 숫자가 많이 등장을 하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가장 먼저는 노아의 홍수 때도 비가 40일 동안 내렸습니다. 또한 출애굽 광야의 여정도 40년간 그들이 광야 생활을 보냈고, 모세 역시도 하나님께서 주신 십계명을 받기 위해서 구름 속에 올라가 40일을 보냈습니다. 그뿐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도 금식하신 기간이 40일이었습니다. 이 고대 근동사회에서는 이 4자라는 숫자를 굉장히 완벽한 숫자라고 인식을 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동, 서, 남, 북 이 방위를 나타내는 4라는 숫자가 이 땅의 완벽한 숫자라고 여겼고, 또한 10이라는 숫자는 9에서 하나를 더한 완벽한 수다라고 해서 10을 완벽한 수라라고 기억을 했다라고 합니다.
완벽한 수 4자와 완벽한 수 10을 곱하면 완벽의 완벽을 추구하는 40이라는 완전한 수가 바로 오늘 성경에 여러 군데 나와 있는 그러한 40일이라는 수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이 땅에 40일 동안 함께 제자들과 했다라는 그 40일은 일수로 40일도 되겠지만 완벽에 완벽을 더하여 부활하신 주님이 완벽하게 많은 사람들에게 그 몸을 온전하게 다 보여주셨다라는 그러한 사건이 됩니다. 사도행전의 이 시작은 복음서 가운데 누가복음의 마지막을 확장을 하면서 이 사도행전이 시작을 하는데요. 데오빌로라는 한 사람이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이어주는 아주 중요한 인물로 등장을 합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에 보면 먼저 쓴 글이라고 하는데 그 먼저 쓴 글이 바로 누가복음입니다. 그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이 태어나신부터 예수님이 이 땅에 살면서 많은 제자들에게 가르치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이야기하시고 많은 이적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심을 보여주셨으며 마지막 승천하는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다라고 하면서 어찌 보면 먼저 쓴 글, 이 누가복음을 두 절로 다 요약을 하면서 사도행전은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굳이 표현하자면 한 작품이 있는데 그 작품 가운데 시즌 1이 바로 누가복음이었고 이제 그 시즌 1을 바탕으로 시즌 2가 시작이 되는데 바로 사도행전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시즌 2의 서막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고난을 받으신 후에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며칠 동안 40일 동안 나타내시면서 가장 중요한 일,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이며 하나님의 나라의 일은 무엇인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먼저 쓴 글 누가복음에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시작이 되었다. 나중에 오는 것이 아니라 이미 누가복음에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이 구약성경 이사야서 61장을 인용하면서 이 모든 것이 오늘날 너희 귀에 응하였다라고까지 누가복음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말씀이 오늘날 누가복음에 나와 있는 그대로라면 우리의 귀에 다 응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이며, 그 하나님 나라의 일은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특별히 특히 이사야 61장의 말씀을 토대로 이야기한다면 가난한 자에게, 또한 포로된 자에게, 또한 눌린 자에게 은혜가 임하는 사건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사도행전이 이제 앞으로 지리적인 확장을 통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확장됨을 통하여 베드로와 또한 사도 바울의 설교를 통하여 말씀이 확장되고 있음을 사도행전이 앞으로 전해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문에 우리 주님은 제자들에게 앞으로 하나님의 일이 증거되고 계속 전파될 것인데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세 가지를 부탁하고 계십니다. 하늘로 올려주시기 전에 이 세 가지를 부탁하고 계십니다. 이 부탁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부활절을 지내고 이제 부활 이후를 살아가야 할 우리들에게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지 말씀을 통해 함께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제자들이 맨 처음으로 해야 될 일은 약속을 기억하면서 기다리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앞으로 경험하게 될 건데 경험하기 전에 반드시 전제되어야 할 일이 바로 우리 주님께서 어떠한 것을 나에게 약속해 주셨는가, 그 약속의 내용을 기억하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마지막 장에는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라고 말씀해 주셨다는 것이죠. 그 약속의 내용입니다. 누가요? 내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인데 무엇을요? 위로부터의 능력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능력을 오늘 본문 사도행전의 표현으로 바꿔본다면 오늘 5절에 나타난 성령으로 받은 세례가 바로 위로부터 내리는 능력입니다.
곧 임하실 성령을 세례로 묘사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의 나라의 원동력이 성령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은 성령이 이끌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내 힘으로 세우는 나라가 아니라 성령이 철저하게 이끄시는 그러한 나라이기 때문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위로부터의 능력이 입혀질 때까지 제자들은 맨 먼저 기다려야 합니다. 기다리면서 그 약속을 다시금 기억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기다림이란 아기 예수님이 탄생할 때까지 대림절의 기다림처럼 준비하는 기다림입니다. 그냥 기다림이 아니라 한 주 한 주 준비하는 기다림처럼 제자들은 약속을 한 주 한 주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나의 힘이 다 빠지도록, 위로부터의 능력이 그래서 채워지도록 지금 기다려야 한다라고 주님은 첫 번째로 제자들에게 부탁하고 당부하고 계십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서 왜 마찰이 일어나고 왜 서로가 한마디 말 때에 말 때문에 상처를 주고받습니까? 어찌 보면 서로가 기다리지 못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면 되는데 우리 주님께서도 나를 위해 그토록 기다려주셨는데 우리는 기다리지 못함으로 인하여 때로는 서로 상처를 주고 또한 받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자들은 예루살렘에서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흩어질 때가 아니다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기다리면서 무엇을 해야 되느냐? 그 약속을 자꾸 기억해내야 합니다. 혼자가 아니라 함께 기억을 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기억의 공동체입니다. 우리 여천중앙교회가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모든 사실을 함께 기억해내므로 우리가 기다릴 수 있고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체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기다릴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용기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힘도 주시는 위로부터의 능력을 그때 채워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 생활의 첫 단추는 바로 기다림입니다. 그래서 교회력도 가장 먼저 시작한 교회력이 바로 대림절부터 시작합니다. 기다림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을 기다림이 바로 교회력의 첫 단추입니다. 예수님이 오심을 기다려야 하고 성령이 임함을 기다려야만 하나님의 일을 우리는 감당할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주님께서 부탁하신 일은 생각의 전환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자들은 지금 예루살렘에 기다리는 말씀에, 기다리라는 말씀에 순종하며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기다리는 동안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 생각들과 주님과의 생각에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약속을 기다렸다면 누구와 약속인지, 그 약속의 내용은 무엇인지 잘 분별해야 하는데 제자들은 지금 그렇지 못하고 있는 환경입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모여서 주님께 이렇게 질문을 하나 합니다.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이 질문 속에는 세 가지의 물음이 동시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의 나라, 그리고 회복, 시간을 가리키는 이때, 이 질문을 우리가 조금 들어보면 그 사람의 수준을 알 수 있는데요. 지금 제자들이 이해하고 있는 것들이 조금은 주님과의 생각과 다릅니다. 요즘 항간에 챗GPT 많이들 사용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대화형 언어 지능이기 때문에 많이 발전하고 있는데 우리는 날마다 이런 것만 물어봅니다. 여수의 맛집은 어디야? 또한 오늘 날씨는 어때? 대화를 하면서 물어볼 수 있는 하나의 인격체로서 지능이 있는, 인공지능이 있는 그러한 매개체인데도 날마다 물어보는 게 어디 가면 뭐가 좋아? 이런 것만 물어본다는 것이죠. 지금 제자들의 질문의 수준이 딱 그러한 수준이었습니다. 지금 제자들이 이해하는 하나님 나라는 이스라엘의 한 나라에 국한된 그러한 생각이었습니다. 지역적이고 민족적인 다소 축소된 생각이었습니다. 회복 또한 그들이 지금 겪고 있는 당시의 정치적인 그러한 속박과 억압에서 벗어나는 것만을 제자들은 이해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때라고 질문한 것도 주님이 부활했으니 이제 곧 당장 이 모든 게 바뀌겠구나라고 하면서 그때를 다시 한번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학창시절에 있었던 일인데요. 80년대 후반, 90년대 초반에 교회의 십자가의 모든 십자가 종탑의 색깔은 다 붉은 십자가, 빨간 십자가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과거에 여러분들이 들고 다녔던 성경책 둘레에 다 어떤 색깔이었습니까? 다 빨간 색깔이었습니다. 아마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때문에 성경도 빨간색, 십자가도 빨간색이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과거에 80년대 후 90년대 초반에 작은 동네에 어느 교회 하나가 빨간 십자가가 아닌 하얀 십자가에 불이 들어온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저 교회는 무엇인가 라고 하면서 선배들이 수군대기 시작합니다. 저 교회는 분명히 이단일 거야. 저 교회에 가면 절대 안 돼 라고 하면서 지금으로 하면 가짜의 뉴스를 막 퍼나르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 교회를 가면 안 되는지 이유도 모른 채 단지 하얀 십자가에 불이 들어왔다는 이유로 그렇게 했습니다.
나중에 성장을 하면서 이제 오해가 풀리기 시작했는데요. 하얀 십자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상징하는 십자가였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의 많은 교회들이 빨간 십자가도 내걸지만 하얀 십자가도 내걸 수 있는 것인데, 그때만 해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들은 게 없기 때문에 그 교회를 이단시했던 일이 생각이 나는데요. 그만큼 이해의 폭이 작았고 내가 경험한 게 다 전부라고만 여기며 생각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지금 제자들도 부활의 주님을 직접 만나고 보았고 그들이 체험했지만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는 아직 경험하기 전이기 때문에 모를 수밖에 없고 아직은 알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이스라엘 한 나라만이 아닙니다. 온 우주적 통치를 민족과 국가를 초월한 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은 무엇입니까? 단지 정치적인 억박에서 벗어나는 게 아니라 죽음에서 생명으로의 회복입니다. 이때는 당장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 시점부터 앞으로 역사가 끝날 때까지 계속돼서 이루어지는 시기인데 제자들은 이때입니까? 라고 지금의 시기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통치의 영역은 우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믿는 우리를 통하여 앞으로 확장해 나가는 진행형의 시간들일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제자들은 이제부터 경험하게 될 나라이고 스스로가 넓혀가는 나라이며 생명을 살리는 나라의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생각의 전환이 필요하였습니다. 주님의 일은 나의 생각 밖의 일입니다. 주님의 일하심은 나의 지식을 훨씬 더 뛰어넘는 주님의 생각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부활의 주님을 만났다고 하면서도 내 생각대로 일하라고 한다면 그만큼 성령이 더디 임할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생각의 전환이 우리 가운데 부활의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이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권능을 받아 증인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아직 자신들의 틀 속에 갇혀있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때와 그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가 아니라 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한 때와 시기는 특정한 시간과 흘러가는 모든 시간을 다 통틀어 모든 시간은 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아버지의 권한에, 하나님이 이끌어가신 속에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에게 앞으로의 시간은 내가 주관하니 너희들이 그 속에 있다면 앞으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의 질문에 앞으로 승천하여 다시 오실 그날까지 모든 시간은 하나님 것임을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계시면서 오늘 중요한 말씀, 바로 8절 말씀을 제자들에게 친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약속하신 성령이 임하게 되면 권능을 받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권능이라는 것은 누가복음에서 여러 차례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나타난 그러한 능력인데요. 예수님의 사역이 사방에 소문이 펴졌을 때도 이 권능이 임했다라고 표현하였고, 병을 고치는 사건에서도 이 권능이 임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으며, 귀신을 내쫓을 때에도 이 권능이 함께하였습니다. 이제는 그 권능이 누구에게요? 제자들에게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성령을 기다렸고 시간을 주님께 있음을 고백하였으며 생각을 바꾸자 성령의 권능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사도행전은 그 권능이 임하여 그 시간, 많은 시간들 가운데 제자들이 행하여야 할 일들을 하나하나 지리적인 확장과 말씀의 확장을 통하여 우리에게 이야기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갈릴리와 또한 예루살렘 지역이었다면 그 권능이 임하자 머물렀던 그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땅 끝까지 복음이 증거하게 될 것이고, 또한 그 내용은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말씀을 통하여 확장돼 나갈 것입니다. 140년 전 부활주일 오후에 인천에 있는 제물포항에 통해 들어온 그 언더우드 선교사, 당시의 나이가 25살이었습니다. 25살. 그는 뉴욕 대학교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였습니다. 그래서 졸업식 날 졸업생 대표로 연설을 하기로 약속이 되어 있는데 그 졸업식 날 당일에 부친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먼저 가게 된 사실을 들었습니다. 그 죽음 앞에서 오늘날 이렇게 복음을 듣지 못하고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는 현실을 그가 느끼고 그 아버지의 죽음 앞에서 그가 소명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 신학교에 입학하여 공부를 하였고 졸업 후에는 인도로 저 선교지를 향해 가려고 준비하는데 어느 날 그 학교에 이런 소문이 난 것이었습니다. 한국 선교의 문이 열렸는데 갈 자가 없다라는 그러한 소문과 말을 듣고는 자신에게 그러한 질문을 던졌다라고 합니다. 왜 나는 한국에 가지 않으려고 하는가? 이 물음 앞에 도전을 받고 1885년 4월 5일 부활절 오후에 아펜젤러의 부부와 함께 제물포항으로 내리게 되었습니다.
또한 성령의 권능이 있었기에 그가 그렇게 가능한 일이고 결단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오늘날 이 땅 가운데서도 확장이 되어갈 수 있었고 그가 증인이 되었기에 우리도 오늘날 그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사도행전 1장 8절 여러분들이 다 기억하고 있는 말씀이지만 이 말씀은 명령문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의지가 담겨있는 어찌 보면 명령이 아니라 예언문입니다. 예언문. 성령을 보내주시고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도록 내가 만들 거야 라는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의지가 담겨있는 그러한 다짐입니다. 결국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를 통하여 성령의 권능을 받고 우리가 그런 존재로 되기까지 누가요? 주님이 만드시겠다라는 주님의 의지가 담겨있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언제나 신실하셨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역사가 그것을 증명하고 있고 성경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미 복음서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 되었고 이미 우리는 그 나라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만 각자의 상황에 따라 이미 증인으로 살고 계신 분들도 이 자리에 계실 거고, 아니면 아직은 기다리라라는 그 음성 때문에 지금은 내가 일할 수 없지만 그 약속을 기억하며 기다리고 계신 분도 이 안에 계실 줄 믿습니다. 또한 기다리고 난 후에 나의 생각이 나의 힘으로 되지 않음을 생각의 전환이 있음을 또한 체험하고 있는 분도 이 자리에 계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때와 시기, 하나님의 그 무한한 시간 가운데 우리가 속해 있다면 언젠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각자에 맞는 하늘의 능력, 성령을 보내주실 것입니다. 그때서야 우리는 그 성령을 받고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의 의지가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충만하고 완벽한 의지가 있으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우리는 이제 나를 뛰어넘어 우리의 가정과 가족을 뛰어넘어 이 지역을 뛰어넘어 땅 끝까지 주님의 증인이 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부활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이러한 믿음 가운데 오늘 하루, 내일 하루, 날마다의 시간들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승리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주님의 백성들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예배를 마치고 다시 세상에 나가는 주님의 백성들이 세상에서 증인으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바라오니 우리에게 이 시간 성령의 권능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밟는 모든 땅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